안녕하세요. 요리하는 영숙씨입니다. 오늘은 뼈 없는 갈비찜을 만들어 볼게요.
뼈 없는 요거 갈비살 샀어요. 물에 핏물만 한번 헹구고 이렇게 먹다 남은 콜라를 부어줄게요. 네, 이렇게 핏물을 뺄게요.
네, 이렇게 콜라물 버리고 흐르는 물에 몇 번, 한 3번 정도 헹구면 됩니다. 이렇게 3등분 정도로 이렇게 잘랐어요. 여기 먹다 남은 사과랑 배 그리고 양파로 갈비 양념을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. 재료도 다 들어갔고요. 이거 따라 볼게요. 먼저 양념하기 전에 이렇게 여기다가 조금 재놨다가 할게요. 네, 간장 한 컵, 맛술 한 컵, 다진 마늘 거의 한 3숟가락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넣고 후춧가루, 여기 아까 사과, 배, 양파 즙 낸 거에 재놓은 고기에 여기 무하고 당근 이렇게 돌려깎기. 제가 식품영양학과를 하거든요. 그때 조리 시간에 요 돌려깎기를 배웠었어요. 그래서 아니 굳이 왜 돌려깎나 했는데 이렇게 돌려깎기를 하면 얘네들이 음식이 조리되는 동안에 부서지지가 않는다고 해요. 네, 그리고 부을게요.
국물이 아마 끝내주는 갈비찜이 될 것 같아요. 갈비찜 완성! 냉장고에 밤이 있어서 밤도 좀 더 넣었어요. 압력솥에다가 찔게요.
뼈 없는 갈비찜 완성!